이러 온다. 디펜스 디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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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스. n d s depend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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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e 이 e n d s d 노스 웨스트, s 스 e p e 웨스트, depends, 리 e p e n d s depends, d e p e 스 d s d e p e 스 노스로, 스 노스 이스트가 노스 이스트 디펜스 준비 디펜스 준비 디펜스 비 이스퍼져 있어 이스퍼져 있어 퍼져 있어 다시 노스 웨스트워킹 노스 웨스트워킹 노스 웨스트워킹 노스 웨스트워킹 노스 웨스트퍼져 노스 웨스트 다나오더거 위로 가골드 홀드 홀드 사우스 천히 내려봐 사우스 천히 내려봐 사우스 퍼져봐 사우스 웨스트퍼져 사우스 웨스트퍼져 사우스 웨스트로 다시 노스와 다시 노스가 다시 노스 있어 다시 노스 있어 노스 있어 노스 있어 노스 있 사우스 중 사우스 어딨어 이제 파이트 내봐 사우스 이스 포쓰 와! 저티저티저티저 뒤, 잡아! 저티 잡아! 잇수와, 잇수, 다와 잇수, 잇이스젓이스젓이스젓이스수 잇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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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수잇스 잇수, 스수 잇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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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잇수, 잇수, 집수 잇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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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노스 웨스티는 피리한테 파이4 3 2 1 피리한테 피리한테 노스 피리 유스 피리 유스 피리 아, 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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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쳐 피리 키토쳐 안에 피리 큐토쳐못 나가게 못 나가게 못나게 안에 있는 피리 큐토쳐 피리 잡아 피리 잡아 피리 잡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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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로 이스와 이스로 아 왼쪽 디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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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 웨스 킹 웨스 오킹 웨스 오킹 스 키키 오킹 스 웨스 이 4 3 2 1 t 스트 e e two, one. 왔어, 왔어, 조금만, 조금만, 잡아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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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야조우스금조스조우스금조스아금 조금, 조금, 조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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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봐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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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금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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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a w s 사 o 사스사 n g saws saws e 스 g 스 g e 5 4 3 2 1사 a 스 s s a 사 s 스 a w s 상대 들러라냐 잡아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더 잡아 더 잡아 좋아 네 좋아 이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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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수 지금 피리 피리 이렇게 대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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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어 앞에 이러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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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어스 디베스 노스 디베스 노스 디베스 아이고 날아갔다 날아갔다 아 날아갔다 오 오케이 오케이 노스 와 노스 다시 베스트 와 베스트 와 베스트 와스트와스트와스트와스트와스트스트스스스스 캐슬! e 슬 s 슬 u 슬 s 슬 g 슬 e 슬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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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다시 이스 빼봐, 이수 빼봐, 이수 빼봐. 나코 기어있어, 아직? 아, 나 기어있어, 가면 돼지이 바로. 어, 웨스트, 어, 웨스트, 웨스. 저 웨스트, 디펜스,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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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준비. 이스톱 화이팅, 이스톱 이팅 이스톱 이팅저 디펜스 준비, 디펜스 준비, 디펜스 준비, 디펜스 준비, 디펜스 준비, 스 준비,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지금 노스 웨스트, 발이 킬한테 5, 4, 3! 1 2 3 4 5 6 7스9 10 11 12 13 14 15 16 17이8 19 1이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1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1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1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8 19 18 19 18 19 18 19 18 19 18 19 18 19 18 19 18 19 18 19 18 지금, 웨스트, 웨스트, 웨스카 웨스트, 웨스카봐 지금 로스로스로 노스, 가, 로스 웨스트 파이, 3 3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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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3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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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피어, 피어, 도 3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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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3다